많은 분들이 눈 주변이 칙칙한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요. 오늘은 그 눈 주변을 환하게 밝힐 수 있는 메이크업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모델분의 피부 상태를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모델분은 전체적으로 쿨 톤에 가깝고요. 그리고 피부톤이 굉장히 깨끗한 편이에요. 근데 이제 보시면 눈가에 이렇게 푸르스름하게 다크서클도 보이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기미 같은 것도 살짝 올라오고 있어요. 쿨 톤 피부에는 이런 기미가 좀 더 도드라져 보이기 때문에 피부가 전체적으로 조금 칙칙해 보일 수도 있거든요. 이런 것들을 커버하면서 전체적으로 밝고 환한 눈 주변을 커버하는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전체적으로 베이스를 깔아줄게요. 전체 다 깔아야 되는데 우리는 이제 눈만 보여드리기 위해 눈 주변에만 얇게 펴발라줄게요. 눈 주변은 미세한 주름이 굉장히 많은 곳이라 너무 두껍게 바르면 전체적으로 베이스가 두꺼워 보일 수도 있거든요. 최대한 얇게 펴발라주세요. 그리고 파운데이션 브러쉬의 결을 없애주기 위해서, 그리고 피부에 스며들기 위해서 톡톡톡 쳐줍니다. 이거는 이제 파운데이션이고요. 이거는 핑크톤의 블러셔예요. 크림 타입 블러셔거든요. 두 개를 이제 믹스해 볼게요. 그럼 조금 파운데이션이 핑크톤에 가까운 베이스로 만들어지거든요. 이렇게 믹스해주면 쿨 톤 피부에 어울리는 컨실러를 만들 수 있어요. 믹스한 크림 타입 컨실러를 눈 밑 어두운 부분에 이렇게 발라주세요. 그리고 스펀지를 이용해서 톡톡톡 쳐주면서 커버해줍니다. 그리고 이런 기미 같은 부위는 사실 리퀴드 타입의 파운데이션으로 커버를 하기가 살짝 조금 힘든 부분이 있어요. 이럴 경우에는 이제 스틱 타입 파운데이션을 이용해서 커버를 해주셔야 되세요. 스틱 타입 파운데이션은 자칫하면 베이스가 굉장히 무거워지고 답답해질 수 있기 때문에 양 조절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소량만 해주셔야 되세요. 파운데이션과 컨실러로 눈을 커버해줬으면 파우더로 마무리 해줄게요. 파우더는 이제 커버, 커버해준 부위를 고정해주는 효과도 있고요. 그리고 아이 메이크업 했을 때 눈을 번지지 않게 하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어요.
다크서클 부분과 잡티 커버해준 부위와 그리고 눈 밑 애교살을 중심으로 파우더 처리를 해주면 화사한 눈 만들기 메이크업 완성입니다.